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이렇게 축축 늘어진 덩굴식물에서 예쁘게 꽃, 피, 꽃이 핀 능소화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능소화는 이렇게 어, 여러 개의 작은 잎이 한 개의 잎자루에서 이렇게 달리는 복엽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주나고 있어요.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마주나고 있어요. 그리고 작은 잎수를 세어보니까 작은 잎수를 세어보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어, 이놈을 세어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이걸 세어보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이놈을 세어보면요. 둘, 넷, 여섯, 뭐 일곱, 여덟, 아홉 개 해야 되는데요. 어, 일곱 개에서 열한 개까지, 열한 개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달리는 것 같습니다. 어, 요 놈을 볼까요? 요 놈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예, 이렇게 달리는 어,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햇빛을 바-, 잘 받기 위해서 잎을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트는데, 어디에서 트느냐? 처음에 잎 자루가 달리기 시작한 곳, 여기에서 방향을 틉니다. 여기에서 방향을 틀어요. 이 부분에서는 빛에 반응하는 옥신이라고 하는 물질이 많아서 거기에서 어느 방향으로 틀면 이 잎이 햇빛을 잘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판단해서 방향을 틉니다. 여기 꽃이 피어 있는 어, 곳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어, 이 능소화는 여기서부터 꽃이 피었겠죠. 꽃이 피었다 졌고 차례대로 아래에서부터 어, 차례대로 피고 있고 지금 뭐 마지막 꽃들이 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능소화는 여름철에 길게, 예, 여름철에서 어, 가을 때까지 길게 꽃이 피는 그런 식물입니다. 꽃을 한번 자세히 볼까요? 꽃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눈에 띄게 넓은 꽃이 하나 있고요. 나머지 꽃들이 있습니다. 어, 요 위에 걸 자세히 가볼까요? 예, 여기를 보면 어, 수술은 다 지고 암술만 남아있는 것이 있죠. 저 밑에 어, 씨방이 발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꽃잎이 떨어지는 곳을 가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수꽃은 꽃이 꽃 잎에 붙어 있습니다. 암꽃은, 암꽃은 요 가운데에, 가운데에 아, 씨방과 연결돼서 붙어 있죠. 아, 꽃이 가루바지가 되고 나면 꽃잎과 수술에 보내던 영양분을 차단합니다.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 차단하죠. 그러면 꽃이 시들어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때 수꽃이 함께 떨어지는 것이죠. 아, 우리는 뭐야, 아, 기능을 다 했으니까 버려지는 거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아, 버려지는 게 아니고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 아, 양분을 보내지 않기 때문에 그때부터 아, 시들어서 떨어지는 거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이 능소화는요, 어, 이렇게 풍성하고 잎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어, 어, 다른 식물의 줄기를 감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흡착뿌리, 흡착뿌리를 붙여서, 붙여서 어, 다른 나무나 벽 같은 것을 타고 올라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한번 흡착뿌리가 있는 곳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흡착 뿌리를 붙이고 붙이고 어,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능소화라는 말이 하, 하늘을 향해 올라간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덩굴식물인데 줄기가 이렇게 계속해서 굵어지는 그런 나무니까 어, 부피 생장을 하는 거죠. 어, 덩굴성 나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능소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